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팡팡 터지는 바이블입니다. 오늘 27번째, 전기예언서로 치면 이제 27번째 시간이고요. 사무엘상 22장부터 22장, 그러니까 뭐 1절부터 27절, 23절까지인가? 23절까지를 22장 전체를 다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다윗이 계속 도망가다가 아둘람 굴에 간 얘기인데, 그 아둘람 굴에 관한 얘기를 좀 여러분과 같이 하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는 이제 아비멜렉이, 아히멜렉이죠. 아비멜렉이. <laughs> 자꾸 뭐, 얘 이름이 비슷한 이름이 많아서 아히멜렉이 그 다윗이 노브로 찾아온 걸 보고 부들부들 떨었다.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옳은 일을 하고 바른 일을 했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나중에 이제 뭐 사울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죠. 그런데 뭐 그런 그 자기 자신은 비참한 일을 겪었지만은 도망친 아비아달은 다윗의 휘하에서 다윗 밑에서 이제 대제사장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아비아달의 아들 이름이 또 아히멜렉이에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이름을 따서 손자가 이제 이름을 똑같이 이렇게 가지게 됐는데, 아비아달이 이제 나중에 다윗에게서 솔로몬으로 이제 그 정권이 넘어가면서 아도니야 편을 들었죠. 그쪽에 줄을 섰잖아요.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그 대제사장직에서 축출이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솔로몬의 그 아들 아히멜렉은 또 제사장을 삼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글쎄요, 모르겠어요. 내가 잘하면 후손이 잘 된다. 좋은 얘기잖아요. 뭐 또 예, 그런 면이 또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얘기라기보다는 여기서 뭐 그런 평범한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지는 않고 아히멜렉의 용기에 대해서 지난주에 말씀을 많이 드렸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은 이후에 이제 다윗의 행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윗이 막 여기저기 피해 다니다가 아둘람 굴에 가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사해를 넘어서 아마 이제 학자들은 사해 리산반도, 그 사해가 이렇게 있으면 사해 남쪽에, 지금은 리산반도 남쪽에는 물이 없는데 옛날에 이제 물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도 제일 그 사해를 쉽게 건너는 방법이 리산반도로 건너는 건데, 그렇게 건너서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 쪽으로 간 거죠. 그래서 모압 땅에 가서 다윗이 부모를 맡기는 것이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 후에 이제 또 나머지 기록들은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명령을 따라서 노베 제사장들을 몰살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뭐 이렇게 유쾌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세상 권력이 종교 지도자들은 물리적인 힘이 없으니까 종교 지도자들을 해치는 일들이 역사 속에서 많았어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참 그 하나님 놓지 말아야 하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권력의 편에 서고 그렇게 하면 뭐 편안하게 일신상은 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죽거나 뭐 굉장히 고통을 많이 당하죠. 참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뭐 이제 제가 나이가 들면서 목사로서 살면서 느끼는 것은 편하게 살려고 생각했으면, 또 호의호식하면서 살려고 했으면 그는 목사 말고 다른 쪽을 선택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뭐 하여튼 하기 쉬운 말도 아니고 하기 쉬운 일도 아닌데 그래도 이게 맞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어지간 이제 그 얘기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은 얘기는 아둘람 굴 얘기입니다. 다윗이 이제 아둘람 동굴로 피신하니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한 400여 명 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인 사람들이 굉장히 좀 성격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다윗도 그 사울에 의해서 죽을 뻔한 고비를 여러 번 넘겼고요. 나머지 모인 사람들도 보면 거기 표현을 읽어보면, 사무엘상 표현을 읽어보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에 원통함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다윗에게 몰려든 사람들은 그 당시 사울 휘하, 사울 치세하에서 부적응자이거나, 글쎄 그렇게 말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니면 굉장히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거나, 아니면 힘든 일을 많이 당한 사람들, 고통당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그렇고요. 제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은 다윗이 왜 굴로 숨었을까 하는 그런 점이었습니다. 다윗은 도대체 굴에서 뭘 경험했을까? 굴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숨으면 밖에서 찾기는 어렵지만 사실 그 안으로 들어가면 도망갈 곳은 없죠. 끝이 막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굴은 상대편 쪽이 건너편 쪽이 뚫려 있지 않은 한 그런 굴은 잘 없죠. 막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거기선 다시 거꾸로 돌아서 굴 입구로 나오지 않는 한은 나갈 곳이 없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 곳에 왜 다윗이 숨었을까? 다윗의 심정은 굴에서 다윗의 심정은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clears throat> 시편 가운데 그때 아둘람 굴에서 다윗이 썼다고 알려진 그런 시가 있어요. 시편 142편 1절에서 7절인데요. 어떤 분들은 시편의 표제가 가지는 어떤 그런 역사성에 대해서 의심하는 분들도 있는데 무조건 의심할 건 아닙니다. 교회의 역사가 또 성경의 역사가 거기에 그런 표제들을 첨가한 것은 다 의미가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142편 읽어보면 참 절절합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요. 일단 부르짖는다는 표현이 있고요. 다윗이 하나님께 소리내서 부르짖었다. 그러니까 그 굴 막힌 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죠. 그 다음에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했다. 원통하다. <laughs> 다윗이 얼마나 원통합니까? 그죠? 근데 저는 가슴을 치는 건 4절이에요. 오른쪽을 살펴봐도 아는 사람이 없고 또 피난처도 오른쪽을 살펴보는데 좋은 쪽이잖아요. 왼쪽에 비해서. 그러니까 정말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자기에게 손짓하거나 아는 척을 하는 사람이 없다. 그런 얘기고요. 자기 피난처도 없고 영혼을 돌보는 사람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라고 그렇게 시편 142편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의 끝이 바로 아둘람 동굴인데, 그건 뭐 동굴 하나 끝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 다윗에게는 인생의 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막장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clears throat> 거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끝은 어디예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피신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저는 마지막으로 피신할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이다, 성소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좀 열면 다윗이 그 막장 동굴 끝에서 발견한 하나님, 그 동굴 끝이 그에게는 성소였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어요. 그 세상의 끝이나 뭐 동굴은 서로 연결되는 거죠. 칼 야스퍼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이 한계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난다. 아, 그렇죠. 예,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그런 글이기도 하고요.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 왜 인간이 한계 상황에 이르기 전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런데 그런 일은 잘 벌어지지 않는 것 같고, 한계 상황이 되면 거기서 인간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신적인 경험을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바로 그런 일이 아둘람의 동굴의 그 막장 성소에서, 예, 다윗에게 일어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인 가운데 정호승 씨가 있어요. 정호승 씨가 쓴 봄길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좋아하시고 많이들 암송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앞에 세 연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길이 끝나면 거기서 끝났다고 생각하기가 쉽죠. 그런데 이 사람은 그 spirituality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정호승 시인은. 그래서 길이 끝나는 곳에서 또 다른 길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눈은 다윗에게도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죠. 이 정호승 씨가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고 끝없이 봄길이 돼서 스스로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이제 크리스천이니까 그 시 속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고요. 이거는 저는 그래요. 저는 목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라고 그렇게 저 스스로 생각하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여러 가지 역사적인 정황이나 도엑이 놉에 가서 나쁜 짓 한 거 다 설명할 수 있지만 그런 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고요. 저는 아둘람 굴이 굉장히 마음에 많이 와 닿았어요. 아둘람뿐만 아니라 굴이라고 하는 것, 그 굴에 그 사람이 들어갔는데 그 끝이 막힌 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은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다윗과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면, 다시 말해서 그 인생의 막장, 그죠? 인생의 막장에 처해 있다고 하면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다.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네, 고맙습니다.